셀트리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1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습니다. 세후이익은 소폭 감소했습니다. 투하자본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두 자릿수대를 유지를 했는데 일단 올해 남은 2, 3, 4분기 실적을 봐야겠지만 투하자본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거의 매출액의 2배 정도에 육박하기 때문에 매출액 증가가 꾸준히 나오는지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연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 값은 2018년도에 급증을 했다가 고점 부근 PSR 20 이상에서 좀 유지를 하다가 2022년도에 주가가 하락하면서 valuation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해도 PSR 10 이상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2018년도 때는 주가가 급등한 이유는 공매도 숏 커버링 물량 때문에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업 가치와는 약간 무관하게 움직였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급등한 이후에 조정이 나오고 바닥을 잡고 코로나 때 다시 급등을 했다가 지금 다시 횡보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셀트리온은 미래 성장에 대한 투자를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매출액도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서 아마 추가적인 value 축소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고점 부근 PSR 값은 10 이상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차츰 축소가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투하자본이 매출액의 3배 가까이 육박을 했었고 그 폭이 차츰 줄어들어서 2배 정도까지 줄어들었다가 여전히 투하자본은 증가세에 있긴 하지만 이전보다는 매출액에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비율이 줄어들긴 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valuation도 변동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 값은 11, 저점은 8.3, 표준 편차는 0.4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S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17만 9,500원 선이고 PSR valuation 값 위로는 82,800원, 아래로는 17만 5,800원 선입니다. 그래서 현재 전고점 18만 4,000원대를 앞두고 있는데 일단은 최근에 반등세가 좀 견조하게 이어지고 있고, 그래서 18만 2,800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전고점 돌파 시도까지 이어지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19만원 선대까지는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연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ER 값은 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면서 PER 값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PSR 값에 비해서는 PER 값은 꽤나 안정적인 수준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ER 값은 59.4, 저점은 44.7, 표준 편차는 2.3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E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17만 9,500원 선이고 PER valuation 값 위로는 18만 200원, 아래로는 17만 3천원 선입니다. 그래서 현재 18만 200원 저항선을 바로 눈앞에 앞두고 있는데 일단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전고점 18만 4,100원 선까지도 돌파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PBR 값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한 자릿수대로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BR 값은 6.3, 저점은 4.8, 표준 편차는 0.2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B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17만 9,500원 선이고 PBR valuation 값 위로는 18만 6,400원, 아래로는 17만 9,400원 선입니다. 그래서 현재 17만 9,400원 선 거의 아슬하게 돌파를 했는데 일단 여기 라인을 견조하게 지켜준다면 전고점 18만 4,100원 선을 돌파 시도하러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셀트리온 매출 현황을 보면 바이오 의약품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견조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마 올해도 전년 대비해서 매출액은 증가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미컬 의약품 매출액도 계속해서 견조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을 찍고 방향성을 모색하는 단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셀트리온은 계속해서 성장하는 기업이고 실적은 계속해서 꾸준히 잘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valuation이 높으니까 변동성이 좀 있긴 한데 확실하게 방향을 잡으면 또 그 방향대로 탄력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valuation이 이 정도 수준에서 단기적으로 유지가 된다고 봤을 때 PSR 10.5 이하는 나쁘지 않은 가격대라 보고 있고 올해 평균 PSR 값도 9.6입니다. PSR 9.6은 대략 16만원 선입니다. 16만원 초반대는 나쁘지 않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꽤나 의미 있는 가격대를 다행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줘서 다행이라 보는데 일단 셀트리온 하방은 확실하게 좀 만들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의 바닥은 좀 믿을 만한 바닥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